랄라 영어 채널 스테파니입니다. 오늘은 쉽고 간단한 영어 대화 설명 들으시고요. 설명 동영상입니다. 어, 이 동영상이 끝나면 다시 동영상을 갈아타세요. 읽기 동영상으로 갈아타셔서 링크 올려드려요. 읽기 동영상 클릭하셔서 삼십 번 내지 오십 번을 읽으십니다. 바를 정자를 쓰면서 잘 채우세요. 바를 정자 안 쓰시면, 바를 정자로 세지 않으면 어, 열 번 읽고도 삼십 번 읽었다는 기분이 듭니다. 네, 그래서 바를 정자 쓰다 보면 어, 이렇게만 읽어야지 삼십 번이 되는구나 라고. 그동안 그런데 일 번부터 하신 분들은 음, 삼십 번 쉽게 달성하죠. 예, 그리고 나서 어, 한국말로 요약을 해놓고 어, 순서만 보고 한국말만 보고 줄줄줄 할 수 있도록 예, 하는 겁니다. 오늘은 대화가 아니라 혼자 말하는 거라 조금 예, 대화보다는 혼자 말하는 게 좀 어렵습니다. 하지만 글밥이 그렇게 많지 않고 일기예보 그동안 많이 했어요. 네, 이거 하고 나시면은 일기예보 자신 있게 할 수 있는 겁니다. 네, 볼게요. 그 다음부터는 안녕하세요 여러분, 일기예보 방송이에요. 그래서 오후에 일기예보 하는 걸 알 수 있어요. 오후는 언젠가요? 어, 정오 땡 치면 열두 시 이후부터는 밤 열두 시까지는, 아, 밤 열두 시까지는 아니죠. 뭐 한 여섯 시, 일곱 시 저녁 evening 오기 전까지는 afternoon이죠. 그래서 안녕하세요 라고 인사했습니다. This is the national, this. 어, 이 방송은 이 말이죠. 예, 그래서 어, 방송이나 전화나 상대방 얼굴을 마주하지 않고 할 때에는 I am 하지 않고 this is 합니다. 그래서 이것은 직역을 하면 이것은 national, 국가의, 국립의 날씨 보도입니다. 그래서 국립 날씨 예보입니다가 되는 거죠. report, 보도가 되는 거죠. 네, 그래서 국립 날씨 보도입니다. 네, 국가의, 우리 한 국가의 날씨 보도입니다. 즉 날씨를, 국가의 날씨를 전해, 전국 날씨를 전해드리겠습니다. 라는 거죠. In 대전, 대전에서는 지역 이름이니까 대문자 씁니다. 대전에서는 도시 앞에 in 써요. At 대전 그렇지 않아요. 그래서 in 대전, 대전에서는 it is raining이죠. It is의 줄임말이고요. It은 세모 칠게요. 비인칭 주어, 날씨를 나타내는 비인칭 주어, 그것이라고 번역하지 않아요. It 원래 그것이란 뜻이죠. This는 이것이고 그런데 번역하지 않습니다. 날씨 나타내고 rain이 비 오다인데 is ing니까 비가 오고 있는 중이에요. 지금 현재 진행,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일이죠. heavily는 무겁게니까는 비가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 raining much보다 raining heavy, heavily 해서 어, 폭우가 heavy rain 이렇게 하는 거죠. Now 지금 어, 비가 많이 내리고 있는 중입니다가 되는 거죠. It is not raining, is ing.
It 세모 비인칭 주어 날씨를 나타내는 대구에서는 비가 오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아주 바람이 very windy, 아주 바람이 많이 붑니다. 하죠. 바람 부는, 매우 바람 붑니다가 되는 거죠. Wind가 바람이고요. Y를 붙여서 windy 하면 바람 부는 이라는 형용사가 되는 거죠. 예, it's very windy가 되죠. 매우 바람이 붑니다. 울산은 매우 어, 매우 cloudy, 흐린 거죠. Cloud까지가 구름, Y가 들어가서 구름 낀 흐린이 되죠. Right now, now는 지금이고요. Right now 하면은 바로 지금. 그러면 이제 금방 앞으로 어떻게 바뀔지 모르는 거예요. Right now보다 발음은 right now에서 스타카토 찍는 발음이 좋습니다. Right now보다 right now, right now. Right now는요, R 발음도 아주 중요하죠. R 발음 절대 네, 놓치지 마세요. 그래서 right now, right, right 아니고 right, right이에요. 우, 라, it이에요. 우, 라, it을 한 박자로, 세 박자가 아니라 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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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ight. Right now 스타카토까지 연습해 보십니다. Right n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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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ight now. 예, 여기를 따닥 치시면 십 초 앞으로 가요. 따라하시고 따닥 따라하시고 몇 번 반복합니까? 여섯 번. 왜냐? 일 분이죠. 일 분. 일 분을 채우시는 거예요. 일 분도 못 채우시면서 내 발음 왜 이렇게 안 좋아? 그러시면 안 돼요. 그런데 보통 보면요. 어, 백 명이 영어로 회화를 한다 하면은 그 중에서 발음 신경 쓰는 사람은 별로 없어요. 발음을 신경 안 쓰기 때문에 영어를 못합니다. 영어 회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수영을 배우러 갔어요. 수영을 배우면은 막 떠서 돌아다니면 개헤엄만 치면 되는 게 아니라 뭐 자세 되게 중요하죠. 뭐 삼십 도로 꺾어라, 사십오 도로 꺾어라. 자세가 상당히 중요한 게 그 자세로 해야지만 잘 나갈 수 있기 때문에 영어도 마찬가지예요. 영어 발음 무시하시면 영어 회화 절대 못하고 외국인이 내 발음, 내가 아무리 영어를 잘 해석해도 외국인이 내 발음 못 알아들으면은 말짱 황입니다. 헛겁니다. 예, 그래서 발음을 아주 신경, 수영에서 각도나 뭐 이렇게 예, 신경 쓰듯이 이론을 신경 쓰듯이 영어에서는 발음이 아주 중요합니다. Right now 연습하시는 거죠? 네. 그래서 바로 지금은 울산은 바로 지금 매우 흐립니다. 근데 금방 비가 올지 어떻게 될지 이게 예, 가변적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now는 지금, right now 하면 바로 지금이니까 금방 앞으로 변할 거라는 거를 어, 말해주는 겁니다. 예. But 그렇지만 the clouds, 어, 구름들이 later tonight, 오늘 밤 더 늦게 이 말이죠. late이 늦게, later 나중에라는 뜻도 있고요. Later 오늘 밤 나중에, 오늘 밤 더 늦게는 disappear 사라질 겁니다가 되는 거죠. 그래서 오후에는 그렇지만 밤에는 지금은 흐리지만 구름이 잔뜩 꼈지만 어, 오늘 밤 더 늦게는 혹은 나중에 에, 사라질 겁니다. 구름들이. Clouds 하지 않아요. Clouds 하지 않고 clouds, clouds. 드가 좀 발음이 묻힙니다. 튀지가 않아요. Clouds, clouds. 카드가 여러 장 있다. Cards 하지 않고 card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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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oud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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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ouds. 예, 연습하시고요. 이 정도 하시면은 일기예보도 이제 신나게 할 수가 있는 거죠. 네, 좋아요 꾹 누르셨나요? 좋아요 눌러주시고 읽기 파일로 건너가시는 거예요. 네, 수고하셨습니다.